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클레이튼 코인의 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료 수집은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이며 단위는 유에스디티를 원으로 표시하였습니다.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환산한 시간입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십육 시 영 점 이칠육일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평균 예상가는 영 점 이구일사 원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십일월 일일 십구 시 영 점 이오팔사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십일월 이일 여섯 시 영 점 삼오오팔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육십칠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영 점 공구칠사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십일월 삼일 십오 시 영 점 이구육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영 점 공일구구 원이며 그림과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십오 시 사십육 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